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 전문가 최프로입니다. 구독자님들, 드디어 우리가 꿈에 그리던 코인으로 편의점에서 결제를 하는 그런 시대가 왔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시바이누 코인으로 영화 티켓을 예매할 수 있는 등 각종 생활에서 시바이누가 사용 가능해지고 있다는데요. 진짜 시바이누 떡상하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지 않습니까? 앞으로 얼마나 더 올라가 줄지 너무나도 기대가 되는 상황인데요. 자세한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드디어 진짜 디지털 화폐의 세상이 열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편의점에서 코인으로 결제를 도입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제는 굳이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을 현금화하지 않아도 직접 현금처럼 쓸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온다는 겁니다. 마치 과거에 현금으로 결제하던 시대에서 카드로 결제하는 시대로 바뀌고, 그 카드마저도 스마트폰 속으로 들어가서 삼성페이를 사용하는 것처럼 한 번 더 화폐의 새로운 바람이 불어올 것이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여기에서 시바이누는 한 발 더 나갔습니다. 세계적인 대형 극장인 AMC에서 시바이누를 활용해서 영화 티켓을 결제할 수 있게끔 허용을 했다는 겁니다. AMC 최고 경영자인 애덤 하로는 트위터를 통해서 자사 모바일 앱 비트페이 결제 기능에 시바이누를 추가했다고 밝혔는데요. 시바이누의 확실한 메리트를 전했다고 하죠. 이게 진짜 엄청난 겁니다. 기존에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비트코인 캐시 등 이름만 들어도 거대하고 탄탄한 코인들로 결제가 가능했었는데 이제는 이 옆자리에 당당하게 시바이누가 위치하게 된 겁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세계적인 기업인 나이키, 소니, 그리고 에어비앤비 역시도 시바이누를 통해 결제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이제 시바이누는 우리의 생활에 점차 녹아들어가고 있다는 거죠. 시바이누가 없으면 안 되는 세상이 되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미 시바이누의 미래는 정해져 있다는 이야기죠. 바로 폭발적인 상승의 미래요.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할 것이 있죠. 이런 장에서도 어마어마한 수익을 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론 저를 포함해서 말이죠. 대표적인 밈코인이죠. 시바이누, 봉크, 플로키, 페페 등 국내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이 밈코인들. 지금은 여타 다른 코인들과 같은 하락세이지만 작년 밈코인의 대표주자였던 봉크코인의 상승률을 보시면요. 무려 7908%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는 만원 투자 시 79만원, 150만원 투자 시 1억 2천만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보여줬는데요. 만약 이런 밈코인들을 국내 거래소에서 상장되기 전, 아니 아예 이 세상에 생기자마자 찾은 뒤 선점해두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코인 시장의 상황이 어떻게 되든 100만원, 1000만원으로 억만장자가 되는 게 이제 남일이 아닌 바로 내 옆에 누군가가 될 수 있고, 그 주인공이 타인이 아니라 바로 내 자신이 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요, 지금 이 디지털 시대는 노력을 조금만 한다면 충분히 신분 상승의 기회를 얻게 되는 좋은 시대입니다. 노력도 참 단순합니다. 그저 방금 말씀드렸듯 밈코인 하나 잘 고르시고 잘 찾는 정도의 노력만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뭐 이게 단순하긴 하지만 실제로는 은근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하루에도 몇십 개씩 새로 나오는 밈코인 중에서 옥석을 가리기란 정말 어렵기 때문이죠. 하지만 좋은 밈코인을 제대로 선점하게 된다면 10,000원으로 100만원 만들기, 100만원으로 1억 원 만들기 정도야 정말 아무것도 아니게 되는 셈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옥석을 가려내느냐? 첫 번째는 새로 나온 밈코인들을 상시 모니터링 해주고, 두 번째로 밈코인의 커뮤니티 규모를 체크해야 합니다. 커뮤니티의 규모가 크면 클수록 상장 가능성이 올라가고 해당 밈코인의 수요가 많기 때문에 가격 상승은 무조건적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모든 종류의 유망한 밈코인들이 모여 있는데요. 상승률이 참 경이롭죠? 국내 거래소에서 볼 수 없었던 몇천 프로의 상승률부터 최대 5만 프로의 상승률까지 요즘 같은 하락장에서 이 정도 상승률을 보기란 정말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주의를 하셔야 하는 게, 자, 여기 거래량, 이 거래량을 보시면 이 도그즈 2만 프로 정도 상승했으나 거래량 2K죠? 2000달러, 즉 우리 돈 300만원 정도인데 사실 300만원 거래량이면 실질적으로 매매하기에 너무나도 적은 거래량입니다. 하지만 여기 이 BOB코인 거래량이 무려 30만 달러죠. 우리 돈으로 4억 원 정도 하는 건데 아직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도 되지 않은 코인이 4억 원씩이나 거래된다는 건 실질적으로 매매하기에 충분히 괜찮은 거래량입니다. 그래서 저런 밈코인을 아무거나 사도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을 낼 수 있느냐? 절대 아닙니다. 물론 뭐 10,000원, 20,000원으로 없는 돈 치고 여러 개의 코인을 사두고 수익을 내볼 수 있지만 하루에도 수십 개씩, 한 달이면 몇백 개의 밈코인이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는데 무한정 밈코인을 사들일 것도 아니고 여기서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이게 제 밈코인 지갑 잔고인데 웬이라는 코인에 3천만 원을 투자하고 대략 40배의 수익을 내서 현재 자산은 91만 불, 우리 돈 12억 원인데요. 도대체 어떻게 이런 코인을 미리 찾아내서 선점했냐? 아무에게나 알려줄 수는 없고, 지금 제가 유튜브를 한 지 얼마 안 돼서 채널 구독자가 많이 없는 관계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 중인데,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신 다음 아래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해당 코인을 찾는 방법, 또 거래하는 방법, 국내 거래소로 옮기는 방법, 저만의 노하우 등 여러 가지 자료와 함께 제가 발굴해낸 기본 30배 이상 상승이 예상되는 밈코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구독 완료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제가 코인 경력이 18년부터 이제 벌써 6년 차에 접어드는데 지금 장이 굉장히 안 좋죠? 물타기 비법, 하락장에서 유일하게 상승하는 코인 찾는 방법 등 구독자님들이 꼭 필요로 하는 중요한 정보만 모아놓은 교육자료 또한 제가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뭐 금전을 요구하거나 투자를 강요하는 이런 거 일체 전혀 없고요. 그냥 무료로 구독만 해주시면 다 알려드릴 테니 꼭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구독 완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드리는 교육자료로 밈코인 괜찮은 거 하나 직접 찾으신 다음 10,000원으로 100만원 만들어 보시면 이 얼마나 기분이 좋겠습니까? 그렇죠? 모쪼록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